제가 요즘 갑자기 소화가 너무 안 되고 목에 이물감이 심해 밥을 잘 못 먹고 있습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체중도 오 킬로그램나 줄었어요. 전에 속이 불편한 적은 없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살이 빠지고 안 좋을 수 있을까요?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고 그래서 집에 와도 밥 생각이 없고 입맛이 돌아오질 않네요. 내과 약을 먹어도 효과가 없어서 안 먹고 있어요. 잠도 잘 안 오고 해서 걱정이 되네요. 위내시경은 회사 검진 때 해마다 받고 있는데 아무 이상이 없다니 더 답답해요.
안녕하세요. 닥톡 네이버 지식인 한의사 정이안입니다. 체중도 많이 줄고 식사도 제대로 못하시고 소화도 안 되는데 위내시경에서는 이상이 없다는 질문이시네요. 증상으로 봐서는 분명히 소화기에 문제가 있는 건데 위내시경에서 이상을 발견하지 못했다면 그 원인이 위장의 염증, 종양, 궤양 등의 기질적인 문제가 아니라 위장의 허약, 기능 저하, 담적 등의 기능적인 문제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위장 증상 외에 다른 증상들이 함께 나타나는 건지 아닌지는 질문이 한정적이어서 제가 다 파악이 어렵기는 하지만 다른 문제가 없고 질문에 올려주신 문제만 있는 것이라면 위장의 기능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장은 뇌의 스트레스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어서 흔히들 뇌장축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스트레스는 위장 기능과 밀접하게 연-, 연결이 되어 있어서 영향을 긴밀하게 주고받는다는 의미입니다. 현재 처한 상황, 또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 업무의 강도 등이 심한 스트레스 상황인지도 점검을 해보세요. 그리고 위장 기능은 자율신경의 조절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 자율신경 기능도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교감 기능이, 교감신경이 항진되면 신경이 날카로워지고 또 입맛도 없어지고 소화가 안 되고 속쓰림, 가슴 답답 등의 증상들이 연달아 나타나게 되니까요. 자, 이럴 때는 소화제 위주로 대증 치료할 것이 아니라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의 균형을 맞추는 어, 한의치료로 원인 치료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한의치료는 위장을 따뜻하고 편안하게 그리고 튼튼하게 해서 교감, 부교감신경의 균형을 잡는 한약과 약침으로 치료합니다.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여성이 건강해지면 가정이 행복합니다. 여성이 행복한 세상, 건강한 사회가 될 것입니다. 소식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하기 버튼 꾹 하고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한의학 박사 정이안이었습니다.